자, 오늘은 고부가가치의 상품 대추칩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브라질너트나 뭐 미는 상품들 있으시죠? 뭐 잠깐 얘기 드리자면 뭐 매대나 백화점에서 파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매장에서 파시는 분들 거의 아마 미는 상품들만 밀 거예요. 나가는 상품들은 주로 미는 상품들이 나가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. 자, 근데 그게 한 달, 두 달, 세 달째 연속으로 그것만 잡고 있으면은 안 되겠죠. 매출의 하락의 요인이겠죠. 여러분들 장사하시면서 TV 볼 시간 없으시겠지만 소비자분들은 이미 이게 뭐가 돌아가는지 또 TV에 뭐가 나왔는지 빨리빨리 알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그 장사하시기 전에 그 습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미는 것만 팔지 말고 인기 상품이 뭔지 전화하셔서 물어보시고 그 상품을 주력 상품으로 갖다 놓고 판매를 해보는 거죠. 미는 게 나갑니다, 항상. 자, 오늘의 상품은 대추칩입니다. 여러분들 이거 시장에서도 그렇고 백화점에서도 그렇고 많이들 먹는 상품이에요. 자, 지금 이거 이 통 저희 그 일반 저희가 그 소분하는 통이에요. 지금 중량 달아보니까 정확하게 딱 200g 들어가고 있어요. 200g이면 원가 계산하시죠? 1kg에 얼마니까 200g이면 얼마죠? 네, 맞아요. 이 완제품은 다음 주에 저희가 나올 거예요. 대추칩도요. 자, 그런데 저 같으면 이 대추칩 완제품은 조금 갖다 놔요. 한두 통만 갖다 놓고 시켜서 한두 통만 시켜서 갖다 놓고 이 대추칩 보이시는 대추칩 있죠? 이거를 쏟아 붓고 장사를 할 것 같아요. 일단 이 완제품을 갖다 놓는다는 거는 신뢰죠. 고객에 대한, 믿을 수 있는 회사에 대한 어떠한 그런 브랜드에 대한 신뢰, 한글 표시사항이 붙어있고 그런 신뢰죠. 그런 신뢰지만 같은 제품이지만 더 많이 주겠다 라는 뉘앙스로 판매를 할 것 같아요. 저 같으면요. 지금 대박이 없어요. 내가 그 쉽게 얘기해서 지금 우리 거래처도 시장 상인들이 많은데 대박으로 하면 좋겠는데 이게 지금 흔히 그 건어물 가게에서 파는 그 오징어채 대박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가짜 대박이에요, 물론 이거. 한번 부어볼게요. 200g 조금인 것 같죠?
네. 와, 진짜 많네요.
대박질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시장에서는.
음.
자, 200g 들어갔고요.
여러분, 제가 이 옷을 반품을 해야 되는데 반품하기 전에 잠깐 입은 거예요.
음. 음.
협찬이라 생각해 주세요.
네.
자, 200g 또 붓겠습니다.
음. 오.
넘치죠? 이게 거의 한 400g 될 거예요. 한 지금 떨어진 게 한 10조각 좀 미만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. 제가 순간적으로 봤을 때 400g이면 얼마죠?
네.
이거 유튜브라서 제 가격을 오픈해 드릴 수가 없어요.
음.
저희 거래하시는 거래처 사장님들 400g이면 얼마죠? 원가가? 아시죠?
네.
10,000원.
음.
10,000원에 판매하시면 돼요.
음.
많이 남죠.
네.
중요한 거는요, 이 대추칩은 시식이 편리하다는 거예요.
음.
지금 우리 직원들 평균 연령이 27살이에요. <laughs> 27살.
음.
먹어볼게요. 아, 너무 들리지 마요.
ASMR.
<laughs> ASMR? 마이크가 없어갖고 다음엔 ASMR 해드릴게요.
음. 네.
이거 안 드셔보신 분들을 아직도 많으실 건데 직원들이 지금 한 주먹씩 다 갖고 갔어요. 지금 뜯자마자.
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맛있다고 젊은 직원들이.
네. 너무 맛있어.
예.
호불호가 안 갈릴 맛.
예.
음.
근데 이거 보관 시 유의할 점은요, 습하면 안 돼요.
음.
여름철에 팔기에는 진짜 뭐 같아요.
음.
<laughs> 네.
네.
그래서 이제 가을 겨울에 지금 팔기 딱 좋거든요.
음. 음.
자, 이 대추 칩은 그냥 먹기에도 건강간식, 아이들 건강간식으로도 애들이 정말 좋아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대추차, 대추생강차 뭐 이런 것들 있죠.
네. 네.
그냥 넣으면 바로 우러나요. 네.
오.
어떻게 보면 퍼핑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. 바로 우러나요.
네.
그래서 그 용도가 다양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. 감기 예방할 때 이제 대추 생강차, 생강분말 저희도 팔잖아요.
네.
그렇게 해서 이제 판매도 가능하겠죠.
네.
네. 엄청 바삭거려요.
음. 네.
이 정도입니다.
양 진짜 많다.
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대박질 잘 하셔야 됩니다.
네.
보여드릴게요. 속이.
음.
내가 아까 가짜 대박이라고 얘기했죠.
네.
정품은 정품이라 써있어요. 대박에.
음.
여러분들 잘 못 보셨을 거예요. 정품 대박이라 써있는 거는 정품이라 써있어요.
음. 음.
리터 써있고.
음.
아무리 가짜 대박이라고 해도 상식적인 대박이에요. 속 깊어요. 속 깊어요. 이렇게 이 정도.
음.
이 정도 크기. 제 얼굴이 좀 큰데 작게 보이려나?
음. 비슷비슷.
예, 주먹.
음.
주먹 다 들어가죠?
네.
그래서 저는 그래요. 요즘에도 매출이 많이 올라야 될 시기인데 사람들, 거래처 사장님들께서 많이 그래도 좀 탐탁지 않아 하신 것 같아요. 매출에 대해서.
음,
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그 슈퍼푸드가 지는 게 아니라 경기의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아요.
음,
견과류 하시는 분들, 사과 파시는 분들, 슈퍼푸드 안 팔려서 딴 거 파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시 슈퍼푸드로 돌아와요.
음.
상식적이에요. 저희 품목은 TV에 계속 이제 홍보해주고 있기 때문이죠. 자, 어려운 시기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대추칩은 고부가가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브라질너트 뭐 이런 거, 뭐 뻔히 파는 것들 아직도 계속 잡고 항상 미는 것만 밀지 마시고 인기 품목이 뭔지 항상 순위를 물어보세요.
네.
저희 회사에 전화하셔갖고요. 자, 오늘 이 대추칩 상품 정말 좋은 상품입니다. 물건이 또 더 좋게 들어왔어요. 이게 제가 매년 취급을 했었는데 물건이 굉장히 좋은 게 들어왔고요. 자, 이번에 또 3톤 정식 수입된 게 또 들어오기로 돼 있어요. 이 상품 한번 꼭 팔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도 물론 사장님들 때문에 돈을 벌지만은 사장님들 또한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여기 보이시죠? 좌측 하단에 제 얼굴 표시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우측 하단 여기 보이시죠? 네, 여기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. 꼭 눌러서 무슨 제품 판매하고 있는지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